별빛이 내린다. 아름다운 밤이에요.
말퓨리온!
옛날 생각을 할 겸 어차피 할 덱도 없고 그냥 내가 덱 하나 만들어서 유튜브 올리는 게 낫다라는 판단 하에 천체 드루이드. 시초의 천체 드루이드지. 와우. 하카르 전사 같은 거 할까 하다가 근데 하카르 전사는 조건이 너무 많이 필요해서 폐기했어요. 뭐야 이건? 거프! 아니 너네 둘이 왜 같이 있어? 와, 진짜 맛없다 이거.
카드가 너무 많습니다.
생물학을 쓸까 말까 고민했는데 전턴에 드로우를 해도 뭐, 그니까 애초에 저기가 나오면 상관이 없거든? 범람이 아예 두 장 다 튀어나오면은 괜찮은데 그럴 리가 있나? 그럴 수가 있을까? 난 그냥 그게 의문인데. 범람이랑 그런 거 나오면은 바로 생물학 써버린 다음에 마나 얻고 그 다음에 7마나니까 8마나 플레이해서 일식의 생물학 했지? 진짜 나오네? 이러면 아까 했지. 진짜 나오면은 할 말이 없지 내가. 왜 진짜 나오냐? 알았으면은 일식, 수액, 저거, 천체, 범람 이런 식으로.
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.
근데 놀라운 사실은 지금 당장 맞아도 문제가 없어. 내가 죽지만 않으면 되는 거라. 안 죽으면 돼 일단. 안 죽고 안 뺏기고 마나만 여유로우면은 다 할 수 있어. 버프까지 나오네?
성장, 생명, 행복과 친구들까지.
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
아무도 독사 군주에게 맞설 수 없다.
과거가 널 영원히 구속할 순 없을 것이다.
카드가 한 장밖에 안 남아 밧줄이 또 불타고 있어요.
별빛이 내게 속삭였다.
얘 먼저 낼게요. 아, 지금 이거 버그 때문에 이거
별빛이 내게 속삭였다. 별빛이 내게 속삭였다.
별빛이 내린다. 샤라랄라랄랄라.
말퓨리온!
왜 쾌법이야. 얼방 안 쓰면 인정. 아무튼 박학다식으로 뽑아낸 비밀.
나만 믿으라고. 입증된 모험가니까.
저런 거를 생각하면 안 돼.
아누도린이 달라.
뭘지에 조졌는데? 야, 졌는데 이거? 잠깐만. 와우. 그프? 그프까지는 좋았다. 알고 보자. 잡으면은 어쩔 수 없고 냅두는 게 오히려 나한텐 좋아. 그러니까 쉽게 이게 베스트야.
나만 믿으라고.
그냥 저거 1공격력은 그냥 교환하겠지.
입증된 모험가니까.
이게 가장 베스트였다. 이러면 마나 2개야. 이거 6개.
아무도 독사 군주에게 맞설 수 없다.
생명, 행복과 친구들까지. 이쪽이 길인가 봐요.
오, 잠깐만. 일단 드로우. 근데 이거 안 끝나지 않냐?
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
오케이.
저 밧줄이 또 불타고 있어요. 이쪽이 길인가 봐요.
과거가 널 영원히 구속할 순 없을 것이다.
별빛이 내린다.
카드가 한 장밖에 안 남았어요.
샤라랄라라.
카드여야 할.
어?
제 덱이 어디로 간 거죠?
와! 와! 와우! 와!
말퓨리온!
묻겠다. 그대가 내 주인인가?
뭐? 나도 저거 할까 고민 많이 했는데. 과거 크툰 드루이드. 좋았다. 아예 또 맨 아래 아나콘드라 있네.
진아주샤리.
난 안 뺏기고 마나만 어떻게 잘 쌓아놓은 다음에 카운터만 덜 당하면 되는 거라. 나쁘지 않아. 한 장 타니까 이렇게 하자. 나중에 한번 그런 거 해보고 싶어. 그냥 내가 야생 대회를 여는 건데, 내가 생각해둔 야생 대회가 있긴 하거든? 근데 이게 일반인이 하기에는 너무 어려운 구조라 쉽지가 않은 것 같아. 나중에 기회만 되면 해보고는 싶네. 미리 할까? 한 장 타더라도 필드 먼저 까는 게 낫지 않을까?
진아주샤리. 다 받았었나요?
밀고잔 안 쓰나 보네, 애초에. 야, 레전드 그냥. 불행 중 다행인데? 이습 5마리? 나쁘지 않아.
카드가 너무 많다.
야, 하필 타도 저기야? 와. 에반디. 에반디. 야, 잠깐 조졌다 이거. 아니, 야, 그거 안 나오면 안 되는데? 조졌다리. 뭐 안 타겠지 뭐.
이글거리는 이빨, 괴상망측한 괴정.
그냥 오케이. 그냥 박아버리네. 오. <laughs> 자기 하수인만 정리하는데? 근데 이럼에도 내가 생물학이 나와야 되고, 일단 내가 생물학을 찾아야 돼. 아, 생물학이래. 잘 나왔다.
카드가 너무 많다.
와우.
아무도 독사 군주에게 맞설 수 없다.
과거가 널 영원히 구속할 수는 없을 것이다.
별빛이 내린다. 샤라랄라랄라. 별빛이 내린다. 아름다운 밤이에요. 별빛이 내려. 후!